네, 첫 번째 질문은요. 비기독교인과의 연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일단 추천하지는 않아요. 추천하지는 않고요. 시간 관계상 짧게만 갈게요. 그리고 크리스천들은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들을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연애를 통해 남자친구, 여자친구 전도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분이 만약에 전도에 미친 사람이어가지고 전도를 안 하고서는 정말 살 수 없는 그런 사람이어서 이 사람도 전도하고 저 사람도 전도하는 사람이어서 연애를 통해서도 전도를 하고 싶다. 이건 인정합니다. 그런데 전도에는 1도 관심이 없어, 실제로는. 다만 믿지 않는 친구를 만나고자 합리화하기 위해서 전도라는 이런 것들을 좀 끌어오는 거라면 그거는 굉장히 반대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내가 진짜 전도하는 삶을 사는 사람인지 그걸 먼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내가 전도하지 않는데 전도는 안 하면서 비기독교인을 전도의 명목으로 만난다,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다라는 질문, 이거 말고도 결혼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 결혼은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판타지가 있고 해피하고 그런 것만은 아닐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살아보니까 결혼은 정말 치열한 영적인 전투의 현장이고요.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원수를 사랑하게 될 일이 거의 없어요. 직장 안에서 원수가 생기면 이직을 하면 되고요. 직장 안에서 원수가 생겨도 그 사람이랑 섞이지 않으면 돼요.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부부는 원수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근데 그 부부는 원수이지만 실제로 사랑을 해야 되는 대상인 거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영적인 치열한 전투의 현장입니다. 물론 제가 뭐 아내를 원수처럼 생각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서로 다른 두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맞추어가는 그 과정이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잘 기억하셔서 남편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아내도 현명하게 지혜롭게 남편을 섬기고 자녀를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좀 갖추셨으면 좋겠어요. 생각한 것만큼 결혼 생활이 쉽지만은 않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네, 이 다음 질문은 제 아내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배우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요. 가장 먼저 혹은 꼭 기도했던 배우자 기도 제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배우자 기도를 하면서 특별했던 기도 제목이 있으셨을까요? 그 기도 제목도 응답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배우자 기도를 한 거의 기도 제목을 30가지 정도를 적고 기도를 했었는데요. 일단 모두 한 가지도 빠짐없이 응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제가 좀 기준이 높고 되게 까다로운 사람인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놀랍게 응답을 해주셔서 만날 수 있게 되었고요. 그 연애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 사람이 정말 내 배우자감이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연애를 하고 싶다고 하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케이스인데요. 저는 그 확신을 제가 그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방법 두 가지를 오늘 좀 나눠드리려고 해요. 하나는 그 사람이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지를 잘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제 친구 중에서 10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자기 남자친구에 대해서 자기가 정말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보니까 또 다른 모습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모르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니 10년씩이나 연애해서도 다 알 수 없는 거구나, 이거는. 어차피 10년씩이나 연애를 해도 다 알 수 없는 것이라면 그럼 나는 어떻게 확신을 가지고 믿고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면 믿고 결혼해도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 성경 말씀대로 살려는 노력하는 사람이 확실하다면 결혼하고 나서도 내 부모님에게 잘할 것이고, 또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또 결혼하고 나서 뭐 바람을 핀다던가 애정 뭐 좀 사랑이 식는다던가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고, 만약에 좀 식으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계속 사랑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일 거고요. 그리고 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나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성품까지도 보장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10년 만나도 다 알 수 없는 거라면 이렇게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그것이 정말 확실하기만 하다면 정말 한 달을 만나도 믿고 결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남편이랑 연애를 하기 전까지 그 부분을 이제 집중적으로 관찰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남편이 예를 들자면 뭐 어떤 행동으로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냥 마음으로만 자기가 어떤 생각을 했는데 그 자기가 마음으로 한 그 생각조차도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을 텐데 내가 이런 생각을 해서 반성을 하고, 아, 내가 좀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고 막 이런 걸 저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아, 정말 이 사람은 그냥 삶의 그 모든 생각과 그 행동의 기준이 그냥 성경이구나, 이것을 제가 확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사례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 사람이랑은 정말 결혼을 해도 되겠다, 내가 정말 단 한 달만 연애를 하더라도 믿고 결혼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결혼을 하기 위해서 그럼 연애를 해야겠다, 이렇게 결혼을 먼저 결심하고 연애를 결심하고 이렇게 만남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확신을 연애 전부터도 배우자감이다 이걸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두 번째 방법은 제가 배우자 기도를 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배우자 기도를 평상시에 계속 그 기도 제목을 적고 꾸준하게 하신다면은 그 조건에, 배우자 기도 제목 조건에 맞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이 이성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그 사람이라는 걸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지 않은, 배우자 기도를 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세상적으로 좀 매력이 있고 세상적으로 조건이 좋은 사람이 그런 멋진 오빠와 예쁜 여동생이 나에게 나타나서 수작을 걸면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그렇게 배우자 기도 제목을 자세하게 적고 꾸준하게 기도를 꼭 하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먼저 혹은 꼭 기도했던 것 물어보셨는데, 저는 당연히 첫 번째가 신앙이었어요. 저희의 모든 그 가치관은 다 기독교에서 내려온 가치관이잖아요. 저희의 모든 생각은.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분과 교제를 하면 정말 그 다툼과 갈등의 그냥 연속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신앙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기도를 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앙이 정말 깊으신 분은 성품도 당연히 훌륭한 분이라는 게 그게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앙을 가장 중요하게, 그 다음은 성품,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기도를 했고요. 또 특별했던 기도 제목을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제 배우자 기도를 할 때 제가 바라는 것들을 다 적었어요. 어떤 생각으로 배우자 기도 제목을 적었냐면, 그걸 적을 때 난 정말 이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내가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게 갖춰지지 않은 사람이면 난 결혼해서 솔직히 좀 이 부분에서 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걸 되게 그 가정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면서 정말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 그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구체적으로 상상하면서 그걸 정말 고심하면서 적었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나의 연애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사실 만나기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결혼 생활을 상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너무 먼 일같이 느껴지더라도 그래도 한번 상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결혼해서 정말 행복하게 살려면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내가 결혼했을 때 행복할 수 있을지를 조금이라도 잘 상상이 안 갈 수도 있어요. 저도 왜냐하면 20대 초중반 때는 그게 좀 먼 일같이 느껴지니까 배우자 기도 그때 별로 초중반 때 안 하고 잘 그게 안 그려졌었는데, 그래도 한번 꼭 가정을 상상을 해보시면서 어떤 사람과 만나야 내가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를 상상하며 그 기도 제목을 적어보세요. 하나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것들을 다 세세하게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심지어 그래서 어떤 것까지 이제 기도를 하게 됐냐면, 제가 뭐 신앙 그리고 뭐 술도 한 방울도 입에 대면은 저는 그것도조차도 싫고 뭐 그냥 너무 까다로웠어요. 저는 바라는 것들이 까다로웠는데, 심지어는 저는 이제 결혼 생활을 상상을 해보니 남편의 믿음만 있어 가지고는 저는 그 시부모님과 남편의 형제들의 그 믿음이 만약에 없으면, 신앙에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시댁 식구들이 그렇다면 전 별로 행복하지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제사도 뭐 해야 되고 원하지 않는 그런 거 해야 되고, 또 제가 뭐 교회 가는 거 별로 탐탁치 않아 하실 수도 있고, 근데 반대로 신앙에 있는 가정이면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걸 되게 더 예뻐해 주실 것 같고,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그 시부모님과 남편의 형제들도 모두 신앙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기도 제목에 적을 때 조금 잠깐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안 그래도 제가 이미 앞에 막 이 20개를 넘는 걸 나열을 해서 적었는데, 안 그래도 내가 바라는 게 되게 까다롭다라는 걸 스스로 알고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온 가족까지 다 믿는 사람을 하면은 너무 그 가능성이 희박해지잖아요. <laughs> 전국에 몇 명이 있을지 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잠깐 고민을 했다가, 근데 제가 고민했던 그 고민은 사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하나님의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면 안 되겠다. 내가 정말 이 다른 조건 뭐 20가지가 다 맞아도 시댁 식구분들이 믿음이 없는 가정이야. 그걸 상상하면 좀 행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이것도 기도 제목에 넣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 제목에 넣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저희가 4대째 기독교 집안이고요.
네.
제가 모태신앙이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는 좀 되게 많이 놀랐죠. 왜냐면 저는 친가 외가 통틀어서 믿는 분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가정에 제가 시집을 가게 된 게 또 너무나 놀라웠고, 그래서 여러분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을 정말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정말 빠짐없이 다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분명히 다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바라는 걸 다 적으라고 하면은 뭐 남자의 뭐 키, 뭐 경제적인 능력, 뭐 여자의 외모 이런 것까지 다 제가 막 바라는 걸 적어도 되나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 기도 제목을 적을 때 그 생각을 아예 안 했던 건 아닙니다. 뭐 외모나 경제적인 능력 이런 게 떠올랐어요. 근데 제가 그 기도 제목을 이제 적을 때 그게 떠올랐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기도 제목을 어떻게 적으면 좋을까 고민을 했을 때 제 배우자의 연봉이 높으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내가 그걸 바라는 그 마음의 그 근원을 봤어요. 근원. 이게 인간적인 욕심에서 나오는 그 바람인지 아닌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도 그 바람이 정말 인간적인 욕심에서 나오는 생각인지를 판단을 해보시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시고 기도를 하시되 그런 인간적인 욕심에서 나오는 생각은 제외하시고 지금부터 기도를 하셔서 세상적인 그런 매력이 있는 분들이 어필을 하실 때 넘어가지 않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듣고 보니까 제 칭찬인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이 시간이 안 끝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중요한 거는 좀 하나님 관점에서 배우자 기도 리스트를 적는 훈련을 여러분이 하셨으면 좋겠고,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참고로 배우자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믿음의 가정을 향한 소망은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배우자 기도를 하지는 않았어요. 배우자 기도를 구체적으로 하지 않은 사람, 구체적으로 한 사람. 근데 우리 둘이 만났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의 그 능력을 어떤 우리의 프레임으로 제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더 중요한 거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배우자 기도를 적든 안 적든 그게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연애하고 헤어지고 결국 떠나게 된 청년을 많이 봐서 더 조심스럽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속 연애하기 위한 노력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적당한 걸까요? 두 가지 질문인 것 같아요. 먼저 공동체 안에서 연애하고 헤어지고 결국 떠나게 되는 청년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슴 아픈 현실인 거예요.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님 중에 최인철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인간이 가장 빠르게 전염시키는 것은 바이러스가 아니고 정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코로나 경험해봐서 알잖아요. 바이러스가 얼마나 빠르게 전염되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그 바이러스보다 빠르게 전염되는 것이 정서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 안에서 누구랑 누가 사귀었어. 근데 헤어졌어요. 근데 그 헤어진 거에 대해서 뒷담화를 하기 시작한다. 부정적인 정서를 퍼뜨린다. 순식간에 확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책임감을 갖고, 물론 뭐 우리의 수다에 너무 재미있는 재료이기는 하죠. 누구랑 누가 사귀었다가 헤어졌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인간의 죄성으로부터 좀 역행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좀 공감해주면서 뒷담화를 하지 말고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헤어진 사람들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그런 정서를 이 공동체 안에 만들지 않고, 그래 뭐 건강한 연애를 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헤어질 수도 있지, 이렇게 좀 덤덤하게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서 오히려 그 이별의 아픔을 겪은 그 당사자들을 위로하는 청년부가 된다면 이별을 하더라도 청년이 떠나는 현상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소망이 생겼어요. 아, 우리 새벽이슬 공동체가 그런 건강하고 성숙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앞으로 이렇게 기도를 할 건데요. 여기 안에서 좋은 짝들 많이 찾으시고 헤어지더라도 너무 뒷담화하지 마시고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 속 연애하기 위한 노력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적당한 걸까요? 이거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34살의 나이에 빨리 결혼해야 된다 해서 공격적으로 소개팅을 했는데요. 저는 그게 잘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그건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각자의 상황과 각자의 캐릭터에 맞게 다만 기도하면서 잘 열심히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지막 교회에서 flirting 방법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정확하게 제가 교회에서만 통하는 flirting 방법 3가지 라는 콘텐츠를 업로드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제가 신박했던 그런 방법 하나만 여기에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아주 잊을 수 없는 flirting 방법 중에 하나가, 제가 청년부 회장이었을 때 제 스타일의 새신자 자매가 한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청년부 회장이니까 자연스럽게 연락처를 물어보고 연락을 했죠. 연락을 했는데 그 자매로부터 그날 오후에 주일에 전화가 왔어요. 저 누구누구인데요. 아까 오늘 처음 청년부 왔던 누구누구인데요. 제가 성경책을 놓고 왔는데 그 성경책 좀 챙겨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싸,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하고 성경책을 챙겼죠. 성경책을 챙기고 이제 그 연락이 트리거가 돼가지고 그 주중에 엄청나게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그래서 그 연락의 트리거를 통해서 엄청나게 <laughs> 연락을 주고받은 그 끝에 결국 썸을 타게 됐고, 그 썸의 결말도 유튜브에 있습니다. 네, <laughs> 궁금하신 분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성경책을 이용한 flirting 방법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까요? 네, 아무튼 교회에서 좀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확신을 갖고 좀 담백하게 하나님 이용하지 마시고 좀 심플하게 나 너 좀 좋아하는데 한번 우리 같이 기도해보자 이렇게 하는 게 좀 무난하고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좀 아주 긴 시간이었는데 끝까지 경청해 주시는 여러분의 그 성숙함에 너무 감동이 되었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